안녕하세요. 소프트웨어 개발 도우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DBDesigner를 설치하고 실행 화면의 유아이 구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웹 브라우저에서 다운로드 사이트로 접속하여 설치 파일을 다운받습니다. 설치 파일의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해당 파일을 실행하여 설치를 진행합니다. 바탕화면에 실행 아이콘이 생성되었으면 설치가 성공적으로 완료된 것입니다. 그럼 실행 화면의 유아이 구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상단에는 실행 메뉴들이 표시됩니다. 좌측에는 toolbar가 존재하여 이알디상의 설계 작업에 사용합니다. 우측 상단에는 내비게이션 window가 있습니다. 전체 이알디 중 어느 영역이 표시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고 원하는 영역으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아래에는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 타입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우측 하단에는 디비 모델 정보로 테이블 리스트가 나와 있고 각 테이블별 상세 정보를 탐색기 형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앙 부분은 editing window로 이알디를 표시하고 편집하여 설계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알디상의 테이블과 칼럼을 생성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